안녕하세요, 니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를, 촬영용 카메라를 하나 샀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오늘 카메라 REVIEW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이때까지는 아이폰으로 이제 영상 촬영을 했었는데, 아이폰이랑 이 제품이 삼성 NX 오백 제품이거든요. 이거랑 뭐 화질 차이도 많이 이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제가 지금 밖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형광등만으로 촬영을 하고 있고 삼각대도 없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환경이 별로 좋지 않아요. 어쨌든 카메라부터 보러 가실까요? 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아이폰 식스 플러스고요. 여기 보이시는 게 제가 이번에 산 카메라고요. NX 오백 이렇게 적혀있죠. 그리고 앞에 여기 렌즈 커버가 씌워져 있고 저는 십육에서 오십 밀리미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 렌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플래시, 외장 플래시 넣는 건데 저는 사용을 하지 않아서 일단 빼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따로 넣어놨는데 이게 외장 플래시입니다. 근데 저는 사용할 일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는 거더라고요. 사용할 일이 없어서 일단 빼놓을게요. 이렇게 자동으로 저는 이렇게 맞춰놨고, 어, 온오프는 이렇게 돌리는 거. 그리고 여기 돌리면은 줌 아웃 되는데 여기 옆에도 줌인, 줌 아웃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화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포케이가 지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어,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영상 촬영하는 버튼, 여기가 마이크, 여기가 스피커고요. 그리고 제가 이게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화소도 화소지만 이 셀카 기능이 된다는 점, 이렇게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도 액정이 돌아가죠. 일단은 카메라를 한번 켜볼게요. 여기 이것도 빼고 카메라는 여기 이거를 돌리면 켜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저는 화면을 내 사진 찍는 것도 십육 대 구로 맞춰놓은 상태라서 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일단은 이 카메라로 동영상 촬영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줌인을 하면 진짜 중요한 게 제 이런 모공이나 잡티들이 다 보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화장이 다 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보여야 돼요. 근데 이 카메라는 보인다는 거죠. 진짜 그 점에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그리고 다시 아이폰으로 넘어가서 똑같은 구도로 제 피부 상태 보여드릴게요.
네, 다시 아이폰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폰 식스 플러스고요. 아이폰은 화소가 천육백만 화소인가 그렇게 알고 있고, 제가 이번에 산 엔엑스 오백 이거는 이천팔백만 화소입니다. 거의 뭐 거의 두 배죠, 거의. 그리고 제 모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별로 화장 뜬 것 같지 않고 되게 그냥 광나는 피부 같지 않아요? 딱 봐서 화장이 떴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화장 떴다라는 느낌이 별로 없더라고요. 엄청 사실적으로 나오는 카메라라서 저는 저 카메라가 되게 마음에 듭니다.
네, 다시 저는 엔엑스 오백으로 돌아왔습니다. 엔엑스 오백으로 촬영을 하는 게 저는 지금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카메라도 바꿨는데 오늘부터 이걸로 촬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걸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이폰은 되게 괜찮은 카메라예요. 근데 괜찮은 동영상 촬영용 카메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셔도 무방하세요. 일단은 삼각대가 없어서 팔이 되게 아프네요. 음, 되게 짧은 제 촬영용 카메라 구입한 후기 알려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좋아요, 구독, 코멘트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